오늘은 에어컨 벽걸이 셀프 청소를 위해서 이제 그 세정제, 마트에서 파는 세정제로 작업을 해볼 건데요. 이거 세정제 3,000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 브랜드는 모르겠고요. 이거 관련 내용들을 문자로 댓글로 많이 달아주신 분이 있는데 저도 사용은 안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이렇게 했고요. 에어컨은 삼성이고 분해 청소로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분해하는 방법하고 핀 세척제 시중에서 파는 걸로 세척하는 거 하고, 실제로 이제 압축 분무기 1리터짜리로 이제 작업을 하는데 호스에 꽂아서 고압 세척기를 가동 안 하고 호스 압으로만 씻겨 나가서 어느 정도 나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해를 하기 위해서 맨 처음에 이제 순서는 상관없지만 판넬을 이렇게 떼고요. 다음에 이제 바람 날개를 떼야 되는데, 바람 날개는 여기 홈이 있으니까 이게 부러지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심해서 해야 되고, 바람 날개 자체는 이게 잘 휘어지니까 떼는데 문제가 없고요. 그래서 이제 휘어가지고 떼면 됩니다. 일단 요렇게까지 이제 풍량 날개하고 커버를 떼게 되면 모델마다 좀 상이한데 거의 다 비슷합니다. 이게 이제 온도 센서가 이제 요건 외부로 나와 있는 상태라 요것도 커버도 PCB 커버도 떼야 되고, 보이는 나사는 이쪽하고 다음에 이쪽하고 두 군데 나사가 있고요. 이 댓글 중에 요거를 떼는 걸 어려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게 제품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캐리어가 보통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걸쇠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서 빼야 되고 그냥 잡아 떼는 게 아니라 캐리어 같은 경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삼성, LG 같은 경우에는 홈으로 들어가서 빠지는 거라 그냥 잡아 당기면 되는 거고요. 요거는 이렇게 들어서 보시면 이쪽 홈이 안쪽에 걸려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들어서 그냥 잡아 빼면 안 빠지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나사는 커버하고 세 개 떼면 되고, 이거부터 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온도 센서는 이렇게 빠지면 되고요. 요거는 이거 보시면 리모컨 수신부하고 연결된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떼시고 커넥터를 빼고 다음에 이제 떼면 됩니다. 뗄 때 상단에 보면 이게 걸려 있는 부분이 다 있거든요. 커버를 뗄 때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걸 그냥 빼면 이 안쪽이 풀어질 수 있으니까 이걸 들어서 그 홈은 다 빼준 다음에 이제 빼주면 되고요. 뺄 때 윗부분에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이게 걸려 있는 걸 확인하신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나 놓고 이게 내려줘야 이 본체하고 이 홈이 빠져야 이쪽이 빠지거든요. 처음에 요거 이제 판넬부터나 바람 날개나 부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만약에 이제 그게 좀 힘들다, 어렵다 하시면 한번 영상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한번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거고요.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일단 작업 자체는 이렇게 어렵거나 그렇진 않은데, 제 개인적으로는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그건 사람마다 좀 틀릴 수 있으니까요. 리모컨 수신부는 세척을 할 때 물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물론 이제 물이 들어가서 바람을 불어주면 물기를 빼면 정상 작동을 하는데, 물기를 빼주지 않으면 리모컨 수신부가 지멋대로 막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커졌다 켜졌다가 자동으로 되기도 하고 안 먹기도 하고, 리모컨이. 이 작업할 때는 빼주면서 작업을 하든가, 아니면 이 부분을 물이 안 들어가게 요걸 닦아주든가 하시면 되고요. 이제 본체로 가면 이게 이제 분해 청소 중에서 판넬 청소입니다. 판넬까지만 띈 거. 이제 분해 청소하고 판넬 청소하고 헷갈리시는데, 분해 청소는 이 드레인까지 내리는 게 이제 분해 청소입니다. 이게 예전부터 한 15년, 20년 전부터 에어컨 청소가 있었는데, 그전에는 필터 청소라 해서 이 본체도 빼지 않고 필터만 빼가지고 그대로 세척합니다. 바람 날개도 없이. 그 다음에 이제 판넬 청소라는 게 이제 판넬만 빼가지고 작업을 하는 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해 청소. 요즘 가장 많이 하는 분해 청소가 드레인을 내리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여기에 확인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드레인을 내리지 않고 그냥 작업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드레인을 내려야 팬이나 이 내부 세척이 가능합니다. 이 내부 세척이. 드레인을 내릴 때는 요 걸리는 홈이 있습니다. 요거 이제 빼시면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별도로 이쪽에 나사가 있는 경우, 박혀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것도 빼시면 되고, 또 드레인을 뺄 때 이제 이거는 뭐 단지 쉽게 빼지는데, 어떤 제품은 여기 홈 위쪽에서 나오는 홈이 있습니다. 물받이 홈이 반대편에도 있고, 그게 걸려서 이게 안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회전을 시키면서 왼쪽으로 회전시키면서 빠져야 쉽게 빠집니다. 무리 없이. 이제 분해 청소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이거고요. 일단 셀프로 작업을 할 때 이제 요렇게까지 작업을 해놓고 이제 작업을 하고요. 이렇게 해놓는 게 이제 물을 뿌리면 그냥 밖으로 배출이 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제 이 물받이판, 드레인판을 제거를 하는 거죠. 내리는 거고요. 또 여기 이제 속으로 세척이 가능하니까 직접 걸레나 붓으로 세척을 하면 됩니다. 그걸 깨끗해지고, 이 팬 같은 경우에는 이 검은색인데, 이 팬은 고압 세척기의 약품이 아니면은 깨끗하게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심할 경우에 흰색이나 밝은색 같은 경우에는 곰팡이가 남아 있고요. 그래서 이제 팬 분해를 하는데, 이 팬 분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빼고, 오늘은 분해 청소로 이제 세척을 하는 걸 저희가 의뢰 받았고, 그래서 이제 그걸로 이제 작업을 해주는 걸로, 셀프로 찍는 걸로 하는 거고요. 주로 셀프로 할 수 있는 방법으로만 진행을 하겠습니다. 고압 세척기는 이제 저희가 쓰긴 하는데 나중에 쓸 거고요. 지금은 고압 세척기 없이 이제 에어컨 세정제 이걸로 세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붓도 있어야 되고요. 이제 세척을 하기 위해서 이제 물이 떨어지니까, 비닐 보양, 커버링 테이프로 이제 비닐 보양하고 밑에 이제 양동이 받쳐서 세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닐 보양을 했고요. 비닐은 요 안쪽으로 넣어야 됩니다. 비닐은 본체 안쪽으로 넣어야 흐르더라도 벽지에 안 젖고요. 비닐이야 이제 PCB는 커버하면 되고요. 세정제를 뿌려가지고 상태는 이 상태가 되고, 반은 뿌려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세정제는 이제 이걸 기준으로 반을 뿌려서 이제 세척을 하고, 세척도 물호스로만 이제 거는 고압건이긴 한데 고압은 안 켜고 수압으로 나오는 거로만 이제 헹궈내는 수준으로 한번 해보고요. 요 밑에는 붓으로 작업하면 됩니다. 붓으로 이렇게 닦아주면 되고, 사실 고압보다는 이 붓 한번 가는 게 훨씬 더 낫거든요. 이제 고압은 이제 헹궈주는 걸 위주로 하는 거고요. 보통 에어컨 청소할 때도 가장 중요한 건 헹굼입니다. 세척하는 것보다 세제 안 남게 최대한 많이 세척을 또 헹궈주는 게 이제 더 중요한 일이고요. 지금은 이제 셀프로 하는 거니까 고압은 없다고 가정을 하고요. 고압이 있으면 사실 일이 참 간단한데, 고압이 없으면, 고압 세척기가 없으면 일이 좀 번거롭고 오래 걸리죠. 고압 세척기가 보통 이제 업자들도 10만원대 고압 세척기를 사용합니다. 에어컨 청소 셀프에 진심이신 분들은 그런 거 하나 사가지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지금은 셀프로 하더라도 이제 커버링 테이프가 한 3,000원 정도 하고, 핀 세척제가 한 3,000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호스를 여기까지 연결할 수 있는 이제 호스를 구한다면 그것도 이제 미터당 한 2, 3,000원 할 겁니다. 이제 부속도 한 2,000원 정도 할 거고요. 그래서 셀프로 하더라도 돈이 안 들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물론 이제 한번 구비해 놓으면 추후로 계속 사용할 수 있고, 또 스탠드까지 있다면 해볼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개인마다 틀릴 수 있으니까 방법 자체는 그렇고요. 가급적이면 셀프로 하더라도 고압세척기 10만원짜리 하나 사셔서 구입하셔가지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제 세척이 좀 더 제대로 되고요. 물론 이제 <clears throat> 선택에 따라 가지고 틀릴 수 있겠지만 일단 방법은 그렇게 됩니다. 이제 고압 세척기에 수도만 연결한 겁니다. 고압을 쓰는 건 아니고 이제 수압으로만 나오는 상황이고요. 보통 저거 핀 세척제가 여기다가 분해도 하지 말고 뿌리고 냉방을 가동하라고 하는데, 저거는 약품이 너무 많이 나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뿌리시고 하신 다음에 이렇게 세척을 안 하실 거면 정말 에어컨을 많이 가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헹궈야 되는데, 환기를 시키면서 가동을 하면 되고요. 에어컨 냄새 때문에 걱정인 분들은 에어컨을 냉방으로 틀어놓고 환기를 하고 한 2시간 정도 켜놓으면 냄새는 어지간히 다 잡힙니다. 그리고 이제 세척을 하는 거는 이제 먼지나 곰팡이가 좀 없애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지금 고압은 안 킨 상태입니다. 수압으로만 하는 거고요. 이제 세척을 대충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핀세척기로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는 효과는 좀 있고요. 근데 그렇게 깨끗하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러네요. 이거는 이 정도면 그냥 물 안 뿌리고 핀세척제 안 하고도 이 정도의 세척 정도는 다 나오거든요. 이게 꼭 세척이 잘 된다 나기보다는 안 하는 것보다 낫긴 한데, 고압 세척기 하나 사는 게 훨 낫겠습니다. 셀프로 청소할 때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분해를 못하는 증발기거든요. 이제 팬이야 빼서 하면 되는 거고, 이제 팬 내부도 그냥 닦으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냄새 분해 한 50% 되니까 저걸 어떻게 세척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 얘기가 틀린데, 셀프를 하시더라도 결론은 고압 세척기가 있어야 제대로 된 작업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당장 쓸 거라면 LG전자에서도 구연산을 뿌려가지고 환기한 다음에 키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거 안 뿌려도 냄새는 그 정도면 그냥 환기하고 에어컨을 키면 어느 정도 없어집니다. 그리고 팬으로 해가지고는 이렇게 핀 세척제, 구입한 거 가지고는 세척은 이 정도 됐고요. 이거는 소비자 이제 개인이 셀프로 하실 때 이 영상에 비교 보고 해볼 만한지, 핀 세척제를 사서 해볼 만한지는 스스로 판단해 보시면 되고요. 다음에 이제 고압 세척기 연결해서 이제 제대로 작업하는 거로 이제 하고 난 후에 이쪽 부분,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고압 세척기로 작업을 한 겁니다. 저건 이제 핀 세척제로 그냥 물로 뿌려서 작업을 한 거고요. 실제로 곰팡이나 핀 세척제로 해가지고는 효과가 미미하고요. 아무래도 이제 고압 세척기로 작업하는 게 훨씬 더 깔끔하네요. 제대로 돼도 보고, 셀프를 하더라도 핀 세척제는 효과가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참조해서 증발기 세척은 핀 세척제로 할지 셀프로 할지 어떻게 할지는 좀 참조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생각보다 이제 에어컨 세정제와 물로, 물 호스로 수도 수압으로만 하는 거는 크게 세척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보기에도 확실히 틀리죠? 세척이 전혀 안 됩니다. 일단 에어컨 분해 청소는 이런 식으로 됐고요. 분해하는 거는 간단한데, 증발기 세척은 고압 세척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이상입니다.